안녕하세요. 예사로운 아이티입니다. 인텔의 파상 공세가 시작되고 있는 CPU 시장에서 별로 이렇다 할 만한 소식이 나오고 있지 않는 가운데 에이엠디에서 그동안 출시되지 않았던 라이젠 오천 시리즈 라인업들이 mainstream 영역에서 경쟁을 위해 출시 준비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소식은 유출이므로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사전에 알아둘 것은 기존 라이젠 오천 시리즈는 모두 X가 붙은 고성능 씨피유만 존재했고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 오천팔백 엑스, 오천구백 엑스, 오천구백오십 엑스 네 가지 프로세서 라인업이 존재했습니다. 이번에는 이 라인업 외에 상당히 많은 프로세서 라인업이 추가되었고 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추가된 것 중 주요한 것만 빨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 normal 버전입니다. 기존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 엑스와 비교해서 기본 clock, boost clock, 캐시 메모리만 조금 차이가 나는데 같은 십이 코어 이십사 thread이지만 육십오 와트 티디피라서 훨씬 발열이 적을 것으로 보여져서 나름 커다란 장점을 지닌다고 생각됩니다. 소비 전력과 발열이 적은 십이 코어 제품을 원하시는 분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격은 사백구십구 달러 정도가 아닐까 추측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소식인데 쓰리디 캐시 메모리를 사용한 프로세서로 이번에 나온 소식을 보자면 젠 쓰리디 코어 아키텍처에 기반을 둔 유일한 워홀 칩이라고 합니다. 팔 코어 십육 thread에 추가적으로 삼 차원으로 쌓아올린 에스램 육십사 메가바이트로 백 메가바이트의 캐시 메모리를 제공한다고 하며 clock 속도는 기본 삼 점 사 기가헤르츠이고 boost clock은 사 점 오 기가헤르츠이며 백오 와트 티디피를 가진다고 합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기존 오천팔백 엑스의 권장 소비자가 사백사십구 달러와 같다는 의미는 쓰리디 캐시 메모리를 적용하지 않은 기존 모델은 가격이 삼백구십구 달러 또는 그 이하로 떨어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이 가격은 캐시 메모리는 더 적지만 더 많은 코어와 thread를 제공하는 인텔 코어 아이 세븐 만이천칠백 케이보다 비싸다고 하며 이 두 개의 칩의 성능 측정 결과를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존재하지 않았던 라이젠 세븐 오천칠백 엑스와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normal 버전은 젠 쓰리 베르메르의 refresh 버전이라고 하며 라이젠 세븐 오천칠백 엑스는 팔 코어 십육 thread, 기본 clock 삼 점 사 기가헤르츠, boost clock 사 점 육 기가헤르츠, 삼십육 메가바이트 캐시 메모리에 육십오 와트 티디피라고 하며 가격은 이백구십구 달러로 예측하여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만이천육백 케이와 같을 것이라고 하네요. 새로 선보이는 X가 빠진 normal 버전의 라이젠 오천육백은 육 코어 십이 thread에 기본 clock 삼 점 오 기가헤르츠, boost clock 사 점 사 기가헤르츠, 삼십오 메가바이트 캐시 메모리에 육십오 와트 티디피를 가지며 가격은 백구십구 달러로 예측하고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만이천사백 모델과 경쟁할 것이라고 합니다. 라이젠 오천 에이엠포 씨피유 refresh는 그래픽 프로세서가 내장된 젠 쓰리 세잔 에이피유를 근간으로 한 새로운 씨피유들이 있는데 캐시 메모리가 더 적은 모델이며 라이젠 세븐 오천칠백, 라이젠 파이브 오천오백, 그리고 라이젠 쓰리 오천백 모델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젠 사천 에이엠포 씨피유 refresh가 있는데 칠 나노 공정 르누아르를 근간으로 하며 라이젠 사천육백 지로 육 코어 십이 thread, 기본 clock 삼 점 칠 기가헤르츠, boost clock 사 점 이 기가헤르츠, 십일 메가바이트 캐시 메모리에 육십오 와트 티디피를 가진다고 하며 가격은 백오십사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또 내장 그래픽이 없는 라이젠 파이브 사천오백도 있으며 육 코어 십이 thread, 기본 clock 삼 점 칠 기가헤르츠, boost clock 사 점 이 기가헤르츠, 십일 메가바이트 캐시 메모리에 육십오 와트 티디피를 가진다고 하며 가격은 백이십구 달러라고 합니다. 가장 하위 모델인 라이젠 쓰리 사천백은 인텔 코어 아이 쓰리 만 이천백 가격과 같을 것이라고 하며 사 코어 팔 thread, 기본 clock 삼 점 팔 기가헤르츠, boost clock 사 점 영 기가헤르츠, 캐시 메모리는 육 메가바이트, 육십오 와트 티디피에 가격은 구십구 달러 정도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시간상 나머지 모델들은 화면을 멈추시고 스펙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반가운 소식은 에이엠디에서 라이젠 오천과 사천 데스크탑 씨피유 지원을 모든 삼백 시리즈 메인보드 라인업에서 가능하게 할 것으로 전해지는 것이며 새로운 아게사 일 점 이 점 공 점 칠 바이오스가 곧 나와서 이들을 지원할 것이며 또 초기 바이오스에서 이슈가 되었던 에프티피엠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합니다. 새로 추가된 씨피유 라인업은 사월달 출시를 예상하고 있으며 좀 더 구체적으로는 라데온 알엑스 육천 그래픽카드 refresh 출시 루머가 있는 사월 이십일 근처를 예상한다고 하네요. 최하급 삼백 시리즈 메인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개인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현재 기존 라이젠 라인업이 인텔의 십이 세대와 상대하기 위해 몇몇 스펙의 소소한 변화를 가지며 다양한 라인업을 추가하여 유저에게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하여 자신의 시스템에 맞는 프로세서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가격도 하락하고 적절한 가격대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으니 에이엠디를 사용하실 분들은 추가된 프로세서와 가격을 잘 살펴보시고 적절히 대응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많은 것을 제공한다고 하지만 이번 에이엠디의 사실상 에이엠포 소켓 지원은 정말 박수쳐주고 싶습니다. 라파엘 칠천 성능도 하루빨리 유출되어 상상이 아닌 좀 구체적인 정보가 나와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